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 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오늘 본문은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슬퍼하며 애가를 지어 부르는 장면입니다. 다윗이 요나단의 죽음에 대해 슬퍼하는 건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아주 사랑했던 친구였으니까요. 그런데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이 죽었는데 동일하게 슬퍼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 저는 쉽게 납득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도대체 다윗은 어떻게 자신의 원수인 사울의 죽음을 진심을 다해 슬퍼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사울의 죽음을 다윗 개인의 원수의 죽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고 이스라엘의 왕의 죽음으로 받아들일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사울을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기름 부음 받은 왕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인 감정으로 사울의 죽음을 단순히 즐거워할 수 있던 게 아니었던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 입장에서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은 국가의 슬픔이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음을 당했다는 것은 전쟁에서의 패배 이상의 슬픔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큰 슬픔에 빠졌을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다윗은 슬픔에 빠진 백성들의 마음을 살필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사적인 감정과 공적인 영역을 철저하게 구별할 수 있는 성숙한 사람이었죠. 더군다나 다윗은 기름 부으심을 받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공동체의 입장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은 국가의 슬픔이었기 때문에 한 나라의 왕이 될 사람으로서 그 슬픔에 공감할 수 있었던 겁니다. 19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나단과 사울을 가리켜서 영광이라고 표현을 했고 또 용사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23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강력한 힘으로 나라를 다스린 요나단과 사울의 공을 높여주는 다윗의 고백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이렇게 슬픔을 공감하고 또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다윗이 먼저 진한 사랑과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26절에 보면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요나단을 향해서 심히 아름답다. 그리고 요나단이 자신을 사랑했다라고 이야기하죠. 이렇게 진정한 사랑을 나누었기 때문에 그 상실감이 더욱더 컸던 겁니다. 이것처럼 공동체의 슬픔과 아픔에 공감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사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먼저 사랑을 베풀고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진정한 공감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공동체를 사랑해야 합니다. 교회를 사랑해야 하고 가정을 사랑해야 하고 내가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를 사랑하며 더욱 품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다윗은 이런 요나단과 사울의 죽음에 대한 슬픔을 애가로 만들어서 노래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애가를 지었던 이유는 백성들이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 슬픔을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17절과 18절에 보시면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니 라고 이야기하죠. 18절에 보면 백성들에게 명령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에게 이 노래를 가르쳤고 부르게 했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이 슬픔은 공동체의 슬픔이기 때문입니다. 공동체가 존재하는 목적도 이러한 슬픔을 나누기 위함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전체가 요나단과 사울의 죽음을 슬퍼해야 했듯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의 슬픔도 나눌 때 진정한 위로가 경험될 수 있는 겁니다. 어쩌면 오늘 본문의 다윗은 사울의 죽음을 깊이 애도하지 않아도 괜찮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백성들은 다음 왕을 다윗으로 생각하고 있었고 다윗이 기뻐하지 않아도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납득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오늘 본문의 다윗은 사울의 죽음을 깊이 애도하지 않아도 괜찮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백성들은 다음 왕을 다윗으로 생각하고 있었고 다윗이 슬퍼하지 않아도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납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슬픔은 슬픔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이러한 슬픔에 대한 고백이 백성들로부터 더 큰 신뢰를 얻는 기반이 되었을 것입니다. 바울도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에서 이렇게 고백했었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것이 공동체를 허락하신 이유일 것입니다. 우리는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슬픔을 당하여 눈물 가운데 있는 지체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사람은 내가 끔찍히도 싫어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함께 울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공동체이기 때문이죠. 오늘 하루 우리는 원근 각처에서 모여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아픔과 상처를 가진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일 드려지는 예배가 이러한 슬픔이 쪼개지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나누고 공감할 때 우리에게 있는 이 슬픔과 상처와 아픔은 나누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이러한 슬픔을 감당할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성남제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